중국이 스텔스 무인 폭격기를 공개하자 스텔스 탐지 레이더 기술을 공개한 한국. 중국이 자신하던 특급기밀 레이더를 한국이 순식간에 개발해내자 중국산 레이더가 엉터리라고 폭로된 상황. 에드. 소형 스텔스기 탐지 추적 저피탐항체 탐지용 고출력 고감도 표적 탐지 기술 개발 발표. 한화시스템은 이천십구 년 별도의 초단파 레이더 기술로 개발, 미래 연공방위 능력 획기적 향상. 스텔스기와 같이 탐지될 확률이 작은 저피탐항체, 저피탐항체를 포착해 추적할 수 있는 레이더 기술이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됐다. 앞서 한화시스템이 이천십구 년 초단파 레이더로 소형 스텔스기를 탐지하는 기술을 독자 개발한 데 이어 이 년 만에 국방과학연구소 에드 가 고출력 고감도 표적 탐지 기술에 의한 스텔스기 탐지 기술 개발에 성공한 것이다. 이들 탐지 기술이 전력화할 경우 오 세대 스텔스기가 지배할 미래 한반도 상공에서 연공방위 능력이 크게 강화될 것으로 기대된다. 에드는 이십칠 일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저피탐항체 탐지용 고출력 고감도 표적 탐지 기술을 국내 독자 기술로 확보했다고 밝혔다. 저피탐항체를 탐지하기 위해서는 레이더의 출력을 높여 미세하게 반사하는 전자파 신호를 파악하고 이에 대한 수신감도를 높여 잡음 속에 섞여 있는 세밀한 표적 신호를 잡아내는 고도의 처리 과정이 필요하다. 에드는 이를 위해 디지털 레이더 체계의 설계 기술과 고출력 고감도 하드웨어 기술, 잡음 속 미세한 신호를 잡아내는 고성능 고속의 소프트웨어 기술을 바탕으로 첨단 레이더 기술을 개발했다고 설명했다. 에드의 저피탐항체 탐지 기술은 한반도 주변국의 전투기를 감찰하는 광역감시 레이더의 기반 기술로 활용되는 한편 지능형 레이더 신호처리 기술 및 극초음속 표적을 추적하는 미래형 레이더 연구 개발의 기반으로도 활용될 예정이다. 앞서 한화시스템도 소형 스텔스기 탐지가 가능한 별도의 초단파 레이더 기술 개발에 성공했다. 에드와 관련 업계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스텔스기 탐지 레이더 기술 확보를 위한 응용 연구개발 과제 세 가지가 장기 소요로 결정됐다. 그중 한화시스템 주관 응용 연구개발은 이천십육 년 시작돼 이천십구 년 말 차기 공중감시 체계로 개발이 완료됐다. 이 스텔스기 탐지 레이더는 디지털 능동위상 배열 형태로 소형 표적을 실시간 탐지를 위한 고 속 신호처리기가 탑재됐고 고정형이 아닌 이동식 전개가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다. 에드는 이번에 개발한 레이더 기술은 지난해에 종료된 국방 핵심 기술 개발 과제의 성과 중 하나 라며 국내 기술력으로 개발돼 해외 의존 없이 성능 개량이 용이하고 비용 절감까지 가능해 미래형 레이더의 연구 기반을 넓힐 것으로 기대된다 고 밝혔다. 이종의 스텔스기 탐지 레이더 독자 기술을 확보함에 따라 군에서 소요가 제기될 경우 체계 개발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이. 스텔스 전투기 탐지 추적 가능 레이더 기술 국내에서 독자 개발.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할 수 있는 기술이 국내에서 개발됐다. 국방과학연구소 에드는 이십칠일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는 저피탐항체 탐지용 고출력 고감도 표적 탐지 기술을 국내 독자 기술로 확보했다고 밝혔다. 레이더에 매우 작은 표적으로 나타나는 스텔스 전투기는 언뜻 보면 새떼 등과 구별하기가 쉽지 않다. 이를 정확히 탐지하려면 레이더의 출력을 높여 미세하게 반사하는 전자파 신호를 파악하고 이에 대한 수신 감도를 높여 전자적 잡음 속에 섞여 있는 세밀한 표적 신호를 잡아내는 고도의 처리 과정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 에드는 디지털 레이더 체계 설계 기술과 고출력 고감도 하드웨어 기술, 잡음 속에 숨어있는 미세한 신호를 잡아내는 고성능 고속 소프트웨어 기술을 바탕으로 첨단 레이더 관련 기술을 개발했다. 중국이나 러시아 등 한반도 주변국의 스텔스 전투기를 감시하는 광역 감시 레이더의 기반 기술로 활용되는 한편 극초음속 표적을 추적하는 미래형 레이더 연구개발에도 쓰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디디는 이번에 개발한 레이더 기술은 지난해에 끝난 국방 핵심 기술 개발 과제의 성과 중 하나 라며 국내 기술력으로 개발돼 해외 의존 없이 성능 개량이 용이하고 비용 절감까지 가능해 미래형 레이더의 연구 기반을 넓힐 것으로 기대된다 고 밝혔다. 스텔스 전투기를 운용 중인 한반도 주변국들은 스텔스기를 탐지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 특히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를 인도태평양 지역에 투입하는 미국을 경계하는 중국은 적극적으로 스텔스기 탐지 추적이 가능한 레이더 개발에 나서고 있다. 중국이 만든 와이엘씨 팔이는 거대한 안테나와 고도의 정보 처리 기술을 갖춰 스텔스기 탐지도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다. 에스엘씨 세븐은 스텔스기를 비롯해 헬기, 드론, 순항미사일 등을 포착하는 능력을 확보했다고 중국 측은 주장한다. 러시아의 에스 사백십 방공 시스템도 스텔스기를 잡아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온다. 다만 스텔스 탐지 기술은 세계 각국이 철저하게 숨기고 있어 실제 기술 수준은 확인하기가 어렵다는 평가다.
삼. 스텔스 항공기 탐지하는 카운터 스텔스 기술. 스텔스 항공기가 뭔지는 이제 초등학생들도 다 안다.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비행기잖아요. 그러나 엄밀히 말해 스텔스 항공기는 레이더에 전혀 잡히지 않는 항공기가 아니다. 레이더에 잡히는 면적이 매우 작은 항공기일 뿐이다. 즉, 스텔스 항공기도 어느 정도는 레이더에 잡힌다는 것이다. 그 때문에 스텔스 항공기를 탐지해내는 기술, 즉 카운터 스텔스 기술도 스텔스 기술만큼 주목을 받지는 못했지만 꾸준히 발전해왔다. 마치 창이 발전하면 방패도 강해지듯이 말이다. 우리 군에서도 얼마 전 카운터 스텔스 기술을 개발했다고 해서 화제가 되었다. 카운터 스텔스 기술, 과연 구체적으로 어떤 원리일까? 기존 스텔스 기술의 허점을 공략. 카운터 스텔스 기술의 원리를 알려면 우선 스텔스 기술의 원리를 알아야 한다. 물론 자세한 것은 극비지만 원론적으로 알아보자. 스텔스 성능은 피탐체의 형상과 램, Radar Absorbent Material, 레이더파 흡수물질, 페인트의 조합을 통해 얻는다. 둘 중 하나만 없어도 스텔스 성능은 크게 줄어든다. 우선 형상부터 다루자. 레이더는 전파를 표적에 쏘아 그 반사파를 수신해서 표적을 탐지하는 원리다. 그렇다면 표적에서 반사된 레이더 전파가 레이더의 수신기에 돌아오지 못하게 되면 표적을 탐지할 수 없을 것이다. 그 때문에 스텔스 항공기, 미사일이나 군함 등 다른 스텔스 이동체도 마찬가지다. 는 레이더 전파를 최대한 엉뚱한 방향으로 반사하고 수신기로 돌려보내지 않는 형상을 하고 있다. 제일 세대 스텔스 항공기인 에프 일일칠이 공기역학적으로는 형편없는 직선만으로 이루어진 기체 형상을 하고 있었던 것도 그 때문이다. 하지만 적의 레이더 전파 수신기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으므로 이쪽이 받은 레이더 전파를 반사하지 않고 적극 흡수시키는 것도 필요하다. 스텔스 항공기 표면에 도포된 램이 이 역할을 해준다. 램은 흑색 탄소 분말 또는 미세철 입자를 함유하고 있어 전파 흡수 효과를 낸다고 원론적으로 알려져 있다. 스텔스 항공기는 이러한 기술을 사용해 레이더 피탐 면적을 크게 줄이는 것이다. 레이더 피탐 면적이 줄어들면 새나 곤충 등 다른 물체와 구분하기 힘들어진다. 그렇다면 이러한 스텔스 항공기를 어떻게 하면 탐지할 수 있을까? 우선 전파의 세계는 상상 이상으로 다양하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다양한 전파를 만들어내는 원인 중에는 진동수, 통상 헤르츠 단위로 재는 도 들어간다.
진동수의 특정 범위를 가리켜 대역폭, 즉 밴드, 밴드라고 부른다. 전파는 진동수가 변함에 따라 그 특성도 달라진다. 이것을 레이더에 대입하면 찾아야 하는 물체의 크기와 거리 등 물리적 요인에 따라 레이더 전파의 진동수도 달라져야 한다는 것이다. 앞서 말했듯이 스텔스 항공기는 형상과 램이라는 비행 중 마음대로 바꿀 수 없는 외부적인 물리 요소를 이용해 레이더 피탐 면적을 줄이고 있다. 그 때문에 대공 표적 획득에 제일 많이 쓰이는 대역폭인 X밴드 팔에서 십이 기가헤르츠, S밴드 이에서 사 기가헤르츠 전파를 엉뚱한 곳으로 반사하거나 흡수하는 데 최적의 설계를 취하고 있다. 즉, 다른 대역폭의 전파에 대해서는 스텔스 성능이 그만큼 떨어진다는 얘기다. 그 때문에 이론상 모든 대역폭의 전파를 동시에 발신하면 스텔스 항공기는 반드시 잡힌다. 물론 실제로 구현하기에는 여러 어려움이 따르겠지만 말이다. 특히 주파수가 낮은 브이에이치에프 오십에서 삼백삼십 메가헤르츠, 유에이치에프 삼백에서 천 메가헤르츠 대역폭 전파에서도 잡힐 가능성이 커진다. 주파수가 낮을수록 파장이 길어지며 파장이 일정 범위, 보통 표적 길이의 여덟 배 이상으로 늘어날 경우 전파를 맞은 항공기의 꼬리날개 등에서 전파의 공명 효과가 일어나기 때문이다.